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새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흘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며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우리 호흡을 연장시켜 주시고 새 날을 저에게 허락하셔서 오늘도 하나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온전히 하나님만 예배드리며 또 예배 가운데 하나님 주신 말씀을 깨닫고 이 하루를 살아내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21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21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 일어나 거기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더라. 그 남은 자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습니다. 회중이 큰 용사 12,000명을 그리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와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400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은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아멘. 오늘도 주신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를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문맥을 보겠습니다. 레위 사람의 아내를 죽인 사건으로 이 베냐민 지파를 뺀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와 싸웁니다. 싸움을 하긴 하지만 이들은 같은 종족을 쳐야 하는 아픔이 있기 때문에 울기도 합니다. 이렇게 전쟁을 통해서 베냐민 지파는 거의 죽임을 당하였고 현재 군인 600여 명만 살아남아서 이 광야의 림몬 바위에 숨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인데요. 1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네. 앞서 미스바에 모여서 이 회의를 할 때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맹세를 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맹세를 하였습니까? 베냐민 사람에게 우리의 딸들을 주지 않겠다라는 맹세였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들과 결혼하는 것을 어떻게 합니까? 금지하였죠. 그런데 지금 각 지파 사람들이 베냐민 사람들에게 딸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 베냐민 지파를 이방인처럼 취급하겠다라는 사실 강력한 조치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에서 축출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했는데요. 2절입니다. 백성이 베델에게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 큰 소리로 울며. 그런데 이 전쟁에서 이기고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이제 지금 얼마나 남았습니까? 600명만 남은 상태입니다. 군인 600명 남기고 정말 다 죽였습니다. 다 죽인 상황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와 이 대제사장이 있는 이 베델로 돌아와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성막 앞에서 계속 웁니다. 네. 왜 이스라엘이 울까요? 3절이 나옵니다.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네. 여기 보시면 이 개역 개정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따지는 것처럼 나오죠. 어찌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셔서 이렇게 하십니까? 네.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일어나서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십니까? 라고 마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처럼 얘기하는데, 이 사실은 앞에 내용을 쭉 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자신들이 일방적으로 베냐민 지파를 공격하겠다라고 결의하고 하나님께는 마치 통보식으로 물어놓고 이제 와서는 왜 하나님께 한 지파를 없애게 하느냐고 막 따지듯이 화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적반하장의 모습을 보이는 것처럼, 네, 그렇게 개역 개정에는 보이는데요. 이 다른 성경의 내용을 보면 조금 다르게 의미가 다가옵니다. 새번역 번역을 보시면 저 읽어드릴게요. 그들은 울부짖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이스라엘에게 일어났습니까? 오늘 한 지파가 끝내 이스라엘에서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쉬운 성경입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이스라엘 안에 이러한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왜 이스라엘의 한 지파가 없어지게 되었습니까? 네, 이 앞에 개역 개정의 느낌, 적반하장의 느낌보다는 약간 한탄과 아쉬움, 그러한 고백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때까지 이스라엘 모습을 보아서는 이 뭐 적반하장의 모습으로 해석해도 전혀 문제는 없지만 원래 본문의 의미는 그 새번역이나 쉬운 성경의 말씀과 비슷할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의 한탄과 아쉬움에 우는 이유는 뭡니까? 방금 읽었듯이 이스라엘의 12지파 중 한 지파가 없어지게 되었기 때문에 울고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울 일인가 사실은 싶습니다. 한 지파가 저들이 잘못해서 지금 쳐서 그들을 이제 없애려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울 일인가 싶긴 한데 이 구약에서 이 12지파의 의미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는 조건을 갖추기 위한 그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그래서 한 지파가 빠진다는 것은 언약 백성으로서 조건을 상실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기들의 구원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베냐민 지파를 치고 나서 심각하게 울고 있는 것이죠. 이 심각한 고민의 위기는 위기에 있는 이 이스라엘은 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올려드리면서 이 일이 해결되기를 지금 바라고 있죠. 여기까지 정리해드리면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지금 멸망 직전의 위기까지 있는 상황입니다. 600명의 군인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우는 사람은 누구냐? 물론 베냐민 지파들도 가족을 다 잃었기 때문에 울겠지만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이 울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의 조건으로 이 12 완전수가 해체될 위기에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상황을 맞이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상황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멸망시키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군인들을 다시 결혼을 시켜서 인구수를 늘리면 되잖아요. 그런데 앞서 미스바 총회에서 어떤 결정을 했다고요? 자기들끼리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는 딸을 주지 않겠다고 저것들이 정해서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맹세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이기 때문에 어길 수는 없고, 그런데 지금 베냐민 지파는 곧 없어질 위기고, 이거 해결은 해야 되는데 이 심각한 방법에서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결정을 내립니까? 어떤 방법을 생각했을까요? 5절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멸망하지 않도록 지금 딸을 줘야 하는데 자신들은 이미 미스바 총회에서 맹세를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그렇기 때문에 딱 자신들의 딸을 주지 못하니까 생각한 방법이 총회에 안 온 지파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맹세를 참석을 안 했을까? 안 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사람들을 찾아서 베냐민 지파에게 딸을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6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지금 뉘우치는 것처럼 보이죠. 여기 뉘우쳐 이르되라고 되어 있으니까. 근데 이 뉘우쳐라는 단어는 회개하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네, 여기서 이 뉘우치라는 단어는 동정심을 갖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회개가 아니고 동정입니다. 그래서 7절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 남은 자들은 베냐민 지파의 600명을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8절 9절에 보시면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습니다. 다행히 미스바 총회에 참석하지 않았던 지파가 있었습니다. 네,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이 아무도 참석하지 않았음을 우리가 알았는데요. 그들이 잘 되었습니다. 네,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총회에 참석하지 않았으니까 맹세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딸을 베냐민 지파 600명에게 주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5절에 나옵니다. 미스바 총회에 참석하지 않은 지파는 반드시 죽일지라고 또 자기들끼리 맹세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10절에 보니까 회중이 큰 용사 12,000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로 치라 라고 합니다. 그 앞에 자기들끼리 맹세만 안 했더라도 이 길르앗 주민에게 얘기해서 그들의 딸들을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주면 되는데, 그렇게 결혼시키면 되는데, 하필 말씀드렸지만 맹세를 해가지고 장정들뿐만 아니라 부녀와 어린아이들까지 모두 죽이는 그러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하다. 왜 남자만 죽이면 되는데 왜 부녀와 어린아이들까지 다 죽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부녀자들이 남을 경우 이 부녀자들은 남편의 복수를 이후에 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그 당시 전쟁에서는 나가면 다 부녀까지 다 죽인다 하더라고요. 기록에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만 남습니까? 12절에 보니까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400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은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네, 왜 젊은 처녀 400명은 데려오지 않는지 아시죠? 네, 베냐민 지파 600명에게 주려고 그렇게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의 내용은 내일 본문으로 확인하시고 오늘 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모습을 보겠습니다. 네, 이스라엘 모습 어떻습니까? 미스바에서 하나님 뜻과 상관없이 자신들이 정한 맹세 때문에 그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무고한 사람들을 희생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지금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이런 맹세를 한 것은 기브아의 불량배들에 대한 분노 때문에 시작되었죠. 이성적으로 냉철하게 사태를 파악하고 하나님께 묻고 움직인 게 아닙니다. 자신들이 화가 났다는 것 때문에 그 감정적으로 일을 처리하다가 헛된 맹세를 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네, 상대방의 잘못으로 인해서 아니면 뭐 어떤 일에 의해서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 지나치게 감정을 드러내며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정적이었을 때 뱉은 말 때문에, 그런 행동 때문에 그런 말들을 다시 주워 담지 못해서 분명히 그 말들이 선을 넘었거나 평소에는 그렇게 하지 않을 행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되돌리는 그러한 자존심이 허락지 않아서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상대에게 상처와 고통을 준 적은 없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근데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잘못이 아닌 어떤 일을 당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화가 날 수 있습니다. 네, 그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감정적인 말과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간혹 실수도 하고 주워담지 못할 말도 합니다. 네, 그리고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뭐 하나님께서는 감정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죠. 근데 물론 이제 이 감정이 격해지기 전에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으면 가장 좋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감정적인 말과 행동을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네, 바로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내 감정이 지나쳤다라고 고백을 하고 용서를 구하고 필요하다면 용서도 구하고 그 일이 더 큰 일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또 많은 사람들은 그 자존심이 뭐라고, 한번 뱉은 말이 뭐라고, 그 맹세가 뭐라고, 그것을 지키다가 가정에서는 뭐 아내에게, 또 남편에게, 또 형제에게, 또 부모님에게, 또 자녀에게, 또 일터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성도들에게 상처와 고통을 준 적은 없습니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시면 베냐민 지파와 전쟁할 때도 하나님께 묻는 모습이 보입니다. 제사를 드리고 또 오늘 본문에서도 베냐민 지파를 무참히 공격하고 나서 울기도 하고 하나님께 하소연도 하고 또 제사를 드리는 모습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행동은 자기 멋대로 하고 싶은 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모습이죠. 이 사사기 전체의 맥락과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왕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도 변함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비단 사사기의 이스라엘만의 모습인가요? 아니죠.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도 이러한 모습이 있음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예배의 형태와 모양은 갖추고 있는데 실제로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모습은 있지 않습니까? 기도는 하고 있는데 내가 하고픈 기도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 가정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 교회에게, 우리 나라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묻지도 않고 일상적인 내가 하고 싶은 기도만, 내가 하기 쉬운 기도만 하고 기도하는 것이죠. 나를 미워하는 사람, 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또 내가 싫어하는 사람, 그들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내 멋대로, 내가 하고픈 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내가 하고픈 사역만 하고, 내가 하고 싶은 사람들만 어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잘해주는, 그러한 모습들은 있지 않은가요? 왕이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내가 하고픈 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이 시간 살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왕의 모습에서, 이스라엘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의 주인인 하나님이라는 왕이 있음에도 왕을 알아보지 못하고 자신들의 멋대로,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은 혹시 저의 모습은 아닌가요? 겉모습은 예배와 헌금, 기도 등의 신앙 행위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하고픈 대로 하는 그 바리새인들의 모습은 아닌지 하나님 이 시간 저를 되돌아봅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감정에 속아서 헛된 맹세를 하고 헛된 것을 또 지키기 위해서 또 다른 실수를 범하지 않는지 이 시간 말씀에 비춰서 저를 되돌아보게 하시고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코로나를 위해서 중보해 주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